최신 지구촌 소식 만나보는 글로벌 리포트 시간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의 한경제 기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소식은 미국 소식이네요. 저도 굉장히 공감 가는 주제이긴 한데 하버드생들마저도 A 학점을 받기 위해 노력하는 분위기다. 뭐 이런 내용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아마 생활하시면서 인플레이션을 뭐 생활 곳곳에서 체감하고 계실 텐데요. 대학교를 가보셔도 이 인플레이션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온갖 물품 가격도 오르고 서비스 가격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이 대학에서 부여하는 학점마저 상승세라고 합니다.
네.
며칠 전 발표된 하버드의 학부 교육처 보고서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따르면 학부 과정 수업에서 부여된 성적의 육십 퍼센트가 A 학점이었다고 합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사십 퍼센트 수준이었고 이십 년 전에는 이십오 퍼센트 미만이었다고 하는데요. 학부생의 A 학점 비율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거죠.
네.
특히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A 학점 비율이 치솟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는 그래도 A 학점 비율이 절반 아래였어요. 절반 미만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천이십 년 오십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처음으로 절반 이상이 A 학점을 받았고 코로나가 절정에 달했던 이천이십일 년을 보니까 수치가 육십삼 퍼센트에 다다랐더, 다다랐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러한 현상이 하버드대만의 문제냐? 그건 아니고 미국 아이비리그 대학들을 넘어서서 전 세계적인 현상이더라고요.
네.
예일대학도 마찬가지로 성적 인플레이션이 만연한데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예일대학 학부생 중에 단 이십 퍼센트만이 B 플러스 학점 이하를 받았습니다.
<laughs> 그럼 나머지 팔십이 다 A예요?
바꿔. 그렇죠. A 이상 학점을 받은 거죠.
와.
또 영국에서도 최우등 학위 비율이 이십 년 사이에 급증하고 있고 우리나라와 일본 대학들 역시 절대평가가 확산하면서 학점 인플레 경향이 확인됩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도 비슷한 현상이 있어서 대충의 이유는 저도 알고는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서 학점, 평균 학점이 이렇게 높아진 근본적인 이유, 미국은 뭡니까?
어, 교수진들이 어쨌든 이렇게 학점을 지나치게 후하게 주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학문적 문화를 훼손하고 있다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버드 대학들도 교수진들에게 좀 A 학점을 과도하게 부여하는 걸 자제해달라, 뭐 절반 넘는 학생들에게 A 학점을 주는 그런 관행은 이제 멈춰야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교수진들 입장에서는 성적을 이렇게 퍼줄 수밖에 없는 몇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 우선 성적을 까다롭게 주는 수업이다라고 소문이 난다면 다른 과목보다 인기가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대학 시절을 돌이켜보면 소위 꿀강이라고 불렀는데요.
네.
그러니까 노력 대비 학점이 잘 나오는 수업을 최대한 골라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예.
그리고 특히 학부 수업은 상당 부분 시간제 강사들이 진행하기 때문에 이 수강생 수와 학생들의 평가에 따라서 본인의 고용이 좌지우지됩니다.
이걸 체감한 교수진들은 웬만하면 성적을 잘 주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학교 행정 측면에서도 은근한 압박이 있다고 하는데요. 교수들이 학생을 평가할 때 학생 개인의 심리적 혹은 환경적 어려움을 좀 고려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한다고 합니다.
음. 그건 뭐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이 성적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요. 가면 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 타인의 평가에 두려움을 느끼는 그런 심리 상태에 있다면 이 학생이 오히려 낮은 점수를 받았을 경우에 학습 의욕이 떨어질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이 학생의 상태를 봐가면서 적절하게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만큼 학점을 달라라고 압박을 하는 겁니다.
예.
또 뭐 학생이 갑자기 집안 사정이 어려워졌을 수도 있고 뭐 건강 문제 때문에 학업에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이런 개별적인 사정을 고려해달라는 주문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옛날에는 A 학점 그럼 최우등 학생이라는 이미지가 확실했는데 이젠 그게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정말 열심히 해서 A 학점을 취득한 학생은 자신의 학점이 평가절하되는 게 아니냐 이런 불만을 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취업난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교수진들이 웬만하면 좀 학점을 잘 주고 있는데 이 사실을 기업들이 알게 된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예전만큼 이제 더 이상 이 학생이 해당 과목에서 A 학점을 받았, 받았다라고 하더라도 좀 불신을 갖고 신뢰도가 많이 떨어진 거죠.
예.
이러한 현상의 기저에는 대학 교육이 일종의 서비스로 기능하고 있는 그런 인식이 깔려 있는데요. 비싼 등록금을 냈으니까 그에 맞는 편의시설을 제공하라라는 겁니다.
음.
학생들 입장에서는 뭐 최고급 기숙사 시설이나 좋은 학식 퀄리티처럼 학점 역시 등록금의 대가로 생각한다고 해요.
예.
그래서 성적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데요. 그래서 몇몇 학생들은 성적을 낮게 준 교수한테 소송을 걸겠다라면서 협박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우리나라랑 비슷하네요. <laughs> 자, 그러면 대학은 성적 인플레이션을 해결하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분위기입니까?
네, 그래서 이 하버드대에서 발표한 보고서에서는 몇 가지 방안이 제시되긴 했습니다. 우선은 소수에게만 A 플러스를 부여해서 정말 우수한 학생을 구분하려 하고 있고요.
예.
또 각 과목 성적의 중간값을 성적표에 표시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 학생이 경제학 원론에서 A 학점을 받았는데 중간값 역시 A라면 기업은 이 시험의 난이도와 학생의 실력을 좀 판단할 수가 있겠죠.
음. 음. 예.
그리고 교수들이 부여하는 성적 분포를 장기간 추적해서 A 학점을 혹시 남발하고 있진 않은지 그 여부를 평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뭐 이렇게 각종 제도를 도입한다고 해도 예전과 같이 좀 엄격한 성적 부여로 되돌아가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A부터 F까지로 학점을 매기는 제도가 천구백사십 년대에 이미 자리를 잡았다고 해요.
예.
백 년 가까운 역사를 갖고 있죠. 처음에는 이 등급제를 통해서 학습 동기를 부여하고 또 학생의 이해도를 평가하는 척도가 됐지만 이제 점점 성적만을 목표로 하는 문화가 굳어지면서 한번 굳어진 관행을 바꾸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이제 성적 그 알파벳보다는 이런 정량적 숫자 이외에 다른 평가 지표가 시- 필요한 시대라는 건데 학생이 실제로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정성적 자료가 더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교수님은 번거로워지시겠지만 학생 한 명 한 명의 학습 과정과 성취를 제대로 들여다보는 것이 대학 교육의 핵심이, 새로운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진짜 그렇긴 하겠네요. 근데 인제 대학의 시스템은 수업 하나 때문에 그 학생을 마주치는 게 유일한 시간인 경우도 있는데, 야, 정성적인 부분까지 평가가 될지 앞으로 어떻게 제도 개편이 될지 궁금합니다. 다음은 유럽 소식입니다. 지금 마약 문제 때문에 전 세계 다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유럽은 그 중심에 벨기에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벨기에가 뭐 선진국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마약 문제로 진통을 앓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신선하고 놀랍긴 했는데요.
예.
최근에 벨기에의 한 판사가 익명으로 공개 서한을 법원 웹사이트에 올렸습니다. 벨기에가 마약 국가로 변할 위험에 처했다, 이런 경고했는데요. 이 판사는 신변 보호, 그러니까 신변 위협 때문에 넉 달 동안이나 은신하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보복을 우려하기 때문에 연방 정부의 긴급 지원을 요청하면서 이런 익명으로 서한을 공개한 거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하고 있느냐. 이 판사가 관할하는 지역이 앤트워프 지역이에요.
예.
앤트워프 항은 북해와 인접했다는 그런 지리적 이점 때문에 십육 세기부터 국제무역의 요충지로 기능한 항구입니다. 그래서 유럽 삼 대 항만으로 꼽힐 만큼 많은 물자가 오가고요. 또 취급하는 화물의 종류도 다양해요. 그래서 이렇게 매일 많은 컨테이너가 드나드는 앤트워프 항에서 최근에 굉장히 많이 관찰된 물량이 있었는데 이게 무엇이냐?
네. 예.
마약입니다.
어.
앤트워프항은 매년 천백만 개의 컨테이너가 처리되는 매우 번잡한 항구예요. 그래서 마약 밀매 조직이 아, 이곳에 마약을 숨길 빈틈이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벨기에 당국이 백십 톤이 넘는 코카인을 압-, 압수했는데 이게 유럽연합 전체 코카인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였다고 해요.
예.
그런데 앤트워프항에 들어오는 컨테이너를 전수조사할 여력은 당연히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 많아야 전체의 한 이 퍼센트 정도만 검사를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서만 백십 톤이 나왔으니까 실제 물량은 더 많았겠죠.
그렇겠네요.
그래서 마약 밀매 조직이 이 마약을 어떻게 숨겨서 들어오냐면요. 바나나나 설탕처럼 이렇게 합법적인 식품 사이에 끼워서 코카인을 컨테이너에 담아서 밀반입한다고 합니다.
어. 예.
항만이 워낙 크다 보니까 마약 밀매를 단속하기 어려울 것이다. 요, 이 지점을 간파한 겁니다.
음.
그리고 앤트워프 항이 이제 항만으로서의 기능도 있지만 유럽 내륙으로 가는 그 내륙 수송의 그 근거지가 되기도 하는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항만에만 도착하면 유럽 국가들에게, 국가들의 마약을 내륙으로 유통할 수 있는, 육로로 유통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원래는 바로 옆에 있는 네덜란드의 항구 로테르담 항에서 마약 밀매가 많이 이루어졌어요.
네.
그런데 이천십 년대 이후에 네덜란드가 마약 단속을 굉장히 강화하면서 그 마약 밀반입 물량이 벨기에 앤트워프 항으로 분-, 이동했다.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예. 어찌 보면, 어찌 보면 자국의 항만 하나가 국제 물류 허브 역할을 한다. 이건 참 모두가 바라는 건데 오히려 그 허브 역할을 하다 보니까 독이 돼서 돌아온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네요. 그러면 이제 아주 구체적으로 이 안에서는 어떤 해- 일이 전개되고 있나요?
어, 네. 넓게 보면 한 이천 년대 이후부터 앤트워프 항을 중심으로 대규모 마약 밀매 조직이 형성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약 밀매 조직이 세를 뻗쳐서 항만 노동자나 경찰, 세관, 세관, 법원, 정치권까지 뿌리 깊게 침투했다고 하는데요.
예.
그래서 아까 공개 서한을 낸 이 판사는 뇌물이 아래에서부터 스며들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수사 과정에서 세관원이나 경찰관, 항만 직원, 심지어 사법기관 관계자들이 마약 조직과 결탁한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마약이 들어오는 컨테이너가 들어올 때마다 한 번 눈 감아주면 십만 유로 이상을 받는다고 해요.
네.
일억 오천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마약이 든 가방 하나만 옮겨줘도 오만 유로를 받을 수 있고요. 즉 이들은 경제적인 이익에 굴복, 굴복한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판사가 지적한 마약 국가라는 개념은 이렇습니다. 범죄 조직이 정부 기관에까지 침투하면서 공공정책과 결정이 범죄 조직에 의해서 통제되는 상태, 즉 마약 카르텔이 국가 권력에 영향을 미치는 나라를 의미합니다.
음. 네.
그래서 불법적으로 경제가 작동하고 또 부패가 있고 폭력이 빈번한 이 세 가지가 존재한다면 이 국가는 마약 국가로 분류되는데요.
네. 네.
그런데 이 판사가 생각하기에 이 세 가지 요건 모두가 벨기에에서 이미 나타나고 있다고 본 거예요.
아, 예.
특히 폭력 문제가 눈에 띄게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앤트워프에서 열한 살 소녀가 피살되는 사건이 있었어요.
예.
이게 단순 사고는 아니었습니다.
마약 밀매 조직 간의 이권 다툼을 하다가 이 열한 살 소녀가 희생이 됐는데 그 소녀는 악명 높은 마약 밀매상의 조카였다고 해요.
음.
어떤 보복성 살인 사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또 수도인 브뤼셀에서는 올해에만 육십 건 이상의 마약 관련 총격 사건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결국 마약 밀입국이 단순 범죄가 아니라 이제 국가 제도를 잠식하는 수준까지 정말 큰 위협이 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공개 서한에서 판사가 설명한 내용에 따르면 마약 밀매 조직은 벌어들인 자금을 부동산을 통해서 세탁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도 오르고 있다고 해요.
아, 예.
뭐 환전소나 아니면 주변 시설들에서도 자금 세탁이 이뤄지고 있고요. 또 폭탄이나 군용 무기로 그 민간 집을 공격하거나 아니면 자신이 보기에 눈엣가시인 사람들을 납치해달라고 사주하는 그런 상황조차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마약 밀매에는 막대한 자금이 걸려있기 때문에 여기에 생계를 건 마약 조직들 간의 경쟁이 매우 치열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납치나 살인 이런 극단적인 수단까지 동원하는 겁니다.
음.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미-, 마약 조직 간의 이런 다툼을 넘어서 당국까지 겨냥하기도 하는데요.
예.
이천이십이 년에 당시 벨기에 법무부 장관이었던 반 퀴켄보른 장관이 납치를 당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장관이 마약 밀매 조직과의 전쟁을 선포했는데 이것에 반발한 조직원들이 장관을 납치하려고 했던 그런 사건이었어요.
야, 이 정도 되면 이제 마약 조직의 그 위세가 정말 웬만한 공권력 이상이 된 거다 이런 생각까지 드는데 현재 벨기에 내부의 마약 유통 상황 이것도 어떻습니까? 이 정도 되면 진짜 유통이 아주 보편화됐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미 대대적으로 이제 소비자들을 향한 유통망까지 깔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앤트워프에서는 스냅챗과 같은 에스엔에스로 마약을 주문하면 이십 분 만에 집 앞으로 마약을 배달해 준다고 해요.
예.
전화로 피자 한 판 주문하는 것보다도 더 쉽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진짜 그 생각이 드네요.
그쵸. 또 만약에 뭐 전화로 마약 공급책에게 전화를 해서 주문을 한 경우에 이제 공급자 쪽에서 지속적으로 해당 번호로 연락을 해온다고 합니다.
음.
그럼 이렇게 마약 중독에 빠지는 경우도 허다하죠. 이렇게 유럽 대도시에서는 앱으로 주문해서 마약을 받는 거래가 성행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남미의 마약 조직들이 아, 이미 포화 상태인 미국보다는 새로운 수요처인 유럽으로 가자라고 생각하면서 유럽에 더 많은 마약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미국보다 유럽에서 마약이 조금 더 비싸게 팔리기도 하고요. 반대로 단속 리스크는 적거든요.
음.
이러한 마약 쓰나미를 막아보고자 브뤼셀 공항은 전신 스캐너를 새로 설치했고 항구에서도 검사 인력을 늘리긴 했습니다만 이건 개별 국가가 통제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유럽연합의 전체적인 주도 하에서 모든 마약 밀매 루트와 유럽 내 마약 유통망을 차단해야 하는데 협력이 쉽진 않습니다.
음.
그리고 알게 모르게 마약 유통산업이 해당 지역 경제나 해당 국가 경제 지디피에 그나마 좀 기여하는 부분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경제 문제를 간과할 수도 없고요.
네.
그래서 벨기에가 마약의 늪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것인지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만 국가 전체를 흔드는 마약 문제와 그에 따른 단호한 대응책이 마련되어야 하는 게 아닌가, 이러한 점에서는 우리나라도 생각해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번 마약 국가가 돼버리면 다시 돌이키기가 정말 쉽지가 않은데 지금 앞서서 말씀 주신 쭉 내용을 보니까요. 유럽이 이렇게 마약이 판치는 가장 큰 이유들 중에 하나가 미국이 포화가 됐다라든가 또 벨기에가 이렇게 마약이 판치는 이유가 네덜란드의 로테르담 항구를 관리 감독을 많이 하니 일로 옮겨간 건데 만약에 이렇다면 우리나라 마약 단속이 좀 미비하거나 느슨하면 이거 한국으로 다 몰려올 수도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소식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진에 강한 건축 자재가 발견됐다. 야, 뭔가 신소재가 또 나왔나 보죠?
내진 건축 자재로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구하기 쉬운 소재가 있다고 합니다.
뭔가요?
신소재가 아니었고 우리 주변에 있는 나무였어요. 바로 대나무인데요.
뭐예요? 대나무요.
아시다시피 대나무가 수천 년 전부터 뭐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에서 굉장히 흔하게 사용되는 건축 자재였잖아요.
예.
그러다가 최근에 이 대나무가 지진을 잘 견디는 소재다라는 연구가 연이어 발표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나무의 힘은 지난 몇 번의 대지진을 겪으면서 증명이 됐어요. 이천십육 년 에콰도르에서 규모 칠 점 팔의 대지진이 발생했을 때 해안 도시 만타에 있는 콘크리트 건물은 모두 무너졌다고 합니다. 그런 아스팔트 도로도 쩍쩍 갈라졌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지진의 여파가 그대로 전해졌어요.
네.
그런데 해안가에 있던 전통 건물들만은 멀쩡했는데요.
네.
이들의 공통점은 대나무로 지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내진 설계된 건물을 보면 뭔가 지진이 발생했을 때 흔들리도록 설계가 되긴 하는데 그 정도를 최소화하는 게 포인트잖아요.
예.
건물이 붕괴되지 않도록 충-, 충격을 흡수를 해야 합니다.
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천연재료 중에서는 대나무 건축물에 이런 특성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대나무 줄기는 속이 비어 있어서 가볍고 또 적당히 휘어지는 성질도 있기 때문에 지진의 진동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만약에 대나무를 뭐 적절한 설계를 통해서 적절한 처리를 통해서 내구도만 좀 높여주면 재난에 강한 건축 자재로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네요. 이거 대나무 많이 나는 지역에서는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대나무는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또 여러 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어서 가격이 저렴하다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대나무를 기를 때 탄소를 흡수해 주다 보니까 친환경 건축 자재로서의 의미도 있습니다.
아. 예.
특히 동남아시아나 남미, 아프리카처럼 지진이 자주 발생하면서도 콘크리트를 쉽게 조달할 수만은 없는 그런 지역에서는 철근 콘크리트와 함께 대나무를 결합해서 내진 보강재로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지역에서는 대나무가 많이 자라기 때문에 대나무를 많이 활용할수록 건축 비용도 줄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최근에는 대나무를 활용해서 이런 modular 주택을 짓거나 교량 구조 실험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무엇보다도 대나무 건축물이 언제 그 가치를, 진가를 발휘를 하느냐, 재난 이후에 여러 임시 주택들을 짓잖아요.
예.
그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된다고 합니다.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빨리 자라니까 건축 속도도 빠르고 또 비용은 저렴하기 때문인데요.
네. 예.
또 자재도 가벼워서 뭐 산악 지역에 지진이 발생했을 경우에 대나무를 운송한다고 하더라도 그 비용과 시간이 훨씬 더 줄어든다고 해요.
음.
이천십오 년 아프가니스탄 북부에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 파키스탄의 한 건축가가 대나무 주택을 공급했습니다. 그래서 흙벽 구조에다가 대나무 지붕을 얹었고요. 내벽 보강재를 설치했더니 뭐 굳이 철강을 쓰지 않아도 견고하게 유지됐다고 해요.
음.
그런데 포인트는 이 주택의 가격입니다.
얼만가요?
한 채당 팔십팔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팔십팔 달러요?
네.
그럼 우리나라 돈 뭐 백 어 백 불이 한 십오만 원이니깐 십오만 원도 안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국제기구가 이런 재난 상황에 제공하는 구호주택 한 채 값이 천사백 달러 정도라고 하니까 스무 배 정도, 이십분의 일의 가격으로 공급을 한 거죠.
네. 네. 야, 이거 우리 옆에 있었던 대나무가 이렇게 유용한지 몰랐는데 그런데 콘크리트나 다른 건축 자재 같은 경우는 표준화라고 해야 될까요? 이 규격이 있어서 세계적으로 통용도 되고 호환성도 있을 것 같은데 대나무는 이게 자연상에서 자란 거라서 이런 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무래도 말씀하신 부분처럼 자연물이기 때문에 뭐 콘크리트처럼 전 세계 어디서나 동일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규격화된 재료라고 보긴 어려워요.
네.
왜냐하면 대나무마다 뭐 두께도 다르고 길이도 다르고 내부 구조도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이 대나무를 채취하자마자 건축 자재로 쓰긴 어렵습니다만 시공 기술과 유지 관리 수준이 어떠냐에 따라서 내구성과 안전성을 좀 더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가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뭐 습기나 곰팡이, 해충 이런 것처럼 대나무에 좀 취약한 부분만 보강을 해준다면 좀 미래 건축 자재로서 쓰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연구자들은 이런 자연적 차이를 좀 통제하면서 건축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나무를 건축용으로 사용할 때는 건조 처리와 보존 처리를 해서 썩지 않게 하고 또 필요한 경우에 이런 방연 장치, 화재 방지 처리까지 진행, 진행을 합니다. 이후에 뭐 적당한 길이와 직경 또 곡률에 따라서 대나무를 분류한 다음에 이걸 패널이나 합성 구조물로 제작해서 표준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필리핀과 콜롬비아에서는 이런 식의 접근을 통해서 대나무를 활용한 건축법이 개발됐습니다. 그리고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에서도 이미 대나무 건축 관련 가이드라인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현재로서는 앞서 언급한 뭐 재난 상황에서의 임시주택이나 아니면 뭐 높아야 이 층 건물 정도의 이런 단층 건물 정도로만 활용 범위가 제한돼 있지만 만약에 연구가 계속된다면 친환경 소재로서 상설 건축물에도 폭넓게 사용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무엇보다 이 자연 재료에 인간의 적절한 통제가 더해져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했다는 점에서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진짜 대나무의 활용 정말 남다른 의미가 많아 보입니다. 자연재해를 대응하기 위한 도구가 자연에서 있었구나 하는 생각마저도 드는 어, 뉴스였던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지금까지 한경제 한국경제신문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